안녕하세요, 힙합이군입니다. 오늘은 아이폰 텐에 관해서 간단한 뭐 제스처나 요령 같은 걸 좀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 주 동안 사용해본 결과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뭐 홈 버튼이 없어져 가지고 뭐 불편하거나 뭐 그런 건 별로 못 느꼈던 것 같은데, 단점도 있고 장점도 있는데 장점부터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접근성에서 많이들 아실 거지만 일반에 들어가서 접근성에 들어가면 접근성은 일반의 손쉬운 상황에 가시면은 접근성이라고 있습니다. 이 접근성을 온을 시키면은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쓰냐면은 내렸을 때 이 제어센터나 알림 같은 걸 보기 위해서는 보통 이 위쪽을 올려야 돼요. 여기 이 부분이나 이 부분에서 올려야 되는데, 이걸 이제 한 손으로 썼을 때 살짝 내려서 이쪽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자, 근데 이 화면 윗부분을 절반까지 내리는 제스처를 취하는데 아래 독 부분에 절반 아랫부분 정도를 눌러서 내리면 돼요. 보여드릴게요. 살짝 아래, 아이고, 이게 너무 올려, 올리면은 이게 안 되고 아래에서 그냥 쓸어 내린다 생각하시면은 이게 내려옵니다. 이게 연습이 필요하다기보다는 그냥 이 원리만 알고 있으면은 내려오기가 편해요. 전화 어플을 누른 상태에서 내려도 절반 아래쪽만 쓸어 내리면은 다 내려옵니다. 내려오고 여기 위에 부분은 원래 내렸던 제어센터를 보는 부분을 이 부분에서 그냥 이렇게 내리면은 나온다는 거죠. 살짝 내리고 이쪽을 내리면 돼요. 이거는 이제 편의성인데 한 손으로 썼을 때 좀 불편할 수 있잖아요. 살짝 내려서 내리면 이렇게 엄청 쉽습니다. 그리고 홈 버튼 대신에 사용하는 이제 멀티태스킹 이 부분도 영태형님 영상을 보고 이게 무슨 버그네 불편하네 그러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거든요. 독 부분 있잖아요. 아래에서 올리면서 독 부분은 살짝만 올리고 기다려주면은 바로 이게 뜹니다. 뭐 급하게 한다고 이렇게 이렇게 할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올려가지고 영 점 몇 초? 그 사이면은 이게 바로 떠요. 이 상태에서 홈 버튼을 두 번 누르든가 그래서 제스처를 취했던 것 같은데 그냥 올리고 한번 눌러서 그냥 이리고 이렇게 지우면은 그냥 지워집니다. 굉장히 편해요. 저는 이게 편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노트 팔을 사용하면서도 지금 이러고 있어요. 노트 팔을 사용하면서도 위로 올리고 있어요. 이게 습관이 되놓으니까 생각보다 이게 괜찮은 거예요. 자, 그리고 가로 모드를 할 때 좀 단점이 있었는데, 만약에 이 영상을 본다,
아이폰 텐 개봉기가.
자, 이 상태에서 보면은 이 아래, 아래에 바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게 영상 볼 때 좀 불편하기도 해요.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올리면 안 나오거든요. 여기서 올려 나와요. 그리고 이 나온 상태에서도 이 옆에 다른 어플들을 누르지 않는 한 얘는 계속 동영상이 재생되고 있어요. 옆으로 옮기면 옮겨지고 옮겨져요. 다 이렇게 이렇게 약간 이제 홈 버튼이 왔다 갔다 움직이는 불편함이 있긴 한데 가로 모드를 했다가 세로 모드를 할 경우도 있으니까 그건 좀 불편해요. 확실히 아이폰은 손에 익어야 편해지는 것 같아요. 홈 버튼이 없어졌다는 거에 대해서 불만이 있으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홈 버튼이 없어졌는데도 이만한 제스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거는 애플의 진짜 대단한 기술력입니다. 자, 또 하나가 있어요. 이쪽을 내리면은 제어센터가 뜨고 이쪽을 내리면은 알림이 뜨잖아요. 가운데 내려도 알림이 떠요. 손가락 두 개를 이 M자 탈모 있죠? 여기다가 대고 내리면은 텍스트를 읽어줘요. 지금 여기 텍스트가 지금 이제 안녕하세요 힙합인데 뜨잖아요. 양쪽 두 개 손을 올려가지고 M자 탈모를 내리면
안녕하세요, 힙합이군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제스처와 사용요령 그, 그리고 어떠한 제스처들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읽어줘요, 텍스트를. 그럼 이게 여기만 작동하냐? 다 작동해요. 여기 있죠? 읽기 도구 클릭하고 그대로 내리면
멀티 이펙터로부터의 탈출.
iPad Bias Xirik Pro Duo.
멀티 이펙터가 은근히 부...
자, 이렇게 글을 읽어줍니다. 여기서도 이렇게 당기면 이제
Nada.
통합, 블로그, 카페, 지식인, 이미지, 이미지, 동영상, 어학사전, 뉴스, 실시간, 웹사이트, 지식백과, 매거진.
이거는 이제 전부 읽어주기 때문에 조금 불편한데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읽기 도구를 누르고 여기 읽기 도구를 누르면은 주변 것들 다 없애고 그냥 내가 읽을 수 있는 부분만 딱 보여주는데, 여기서 M자 탈모를 누르면
아이패드 연주 바이올린 vs 아이패드 그 결과는
이렇게 이렇게 읽어주는 아주 편한 기능이 있습니다. 저 이거 깜짝 놀랐어요. 처음에 제가 또 조작을 잘못해서 <laughs> 이렇게 누른 거예요.
아이패드 연주 바이올린 V
막 읽어주는 거예요. 아, 이거 뭐지? 어, 이거 도대체 뭐지? 이러다가 우연치 않게 손가락 두 개를 이렇게 내려봤는데 이렇게 읽어주더라고요.
아이패드 연주 바이올린.
와, 역시 역시 애플이다. 가격은 비싸긴 해요. 가격대로 비교했을 때는 절대 추천하고 싶은 핸드폰은 아니에요. 백사십만 원? 이게 백사십만 원이라고? 노트가 백이십만 원, 백십만 원 한 것도 너무 비싼데 이 육십사 기가가 백사십삼만 원? 비쌉니다. 이걸 뭐 적극 추천하고 싶다 그런 건 아닌데 홈 버튼이 없어졌는데도 불편함이 전혀 없다는 거는 진짜 애플이 기술이 좋다는 거죠. 저는 진짜 이게 편해요. 이거 자체가 그냥 이 독에서 살짝만 이렇게 올려주면 홈 버튼이 되고 이렇게 지울 수 있고, 독에서 살짝 내려서 이렇게, 이건 진짜 편한데, 저는 이제 환상이 있었던 게 뭐냐면 화면 녹화를 하는 건데 오디오를 켜놓고 녹화를 하잖아요. 녹화가 다 안 돼요. 오디오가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기록 시작을 눌러놓고 그럼 여기가 지금 녹화가 되고 있는데 이 상태에서 이제 목소리는 들어가요. 목소리 들어가는데 제가 하고 싶었던 거는 바로 이거예요. 애니모티콘을 사용해서 녹화를 하고 싶은데 애니모티콘을 이렇게 녹화를 사용하게 되면 이렇게 떠요. 다른 앱에서 오디오를 사용 중이라고 뜨면서 애니모티콘이 아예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저한테는 진짜 의미가 없는 거죠. 애니모티콘으로 얼굴을 찍어서 얼굴 표정이나 뭐 이런 것들로 화면 녹화를 해서 편집을 해서 올리고 싶은데 다른 데서 쓰고 있다가 안 된대요. 그래가지고 뭐지 했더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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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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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 여기서 확인을 해보면은 오늘 또 하나 떴죠.
소리가 안 나요. 이게 탭하여 재개하기를 누르니까 여기 화면 녹화했던 목소리가 없어지고 그냥 이렇게 소리도 안 나고 아무것도 안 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단점이죠. 이거는 패치로 고쳐질지 어쩔지 전혀 모르겠고, 자, 그리고 뭐 카톡티가 심하게 튀어나왔네 어쩌네 그러잖아요. 솔직히 아이폰이나 뭐 노트 팔이나 갤럭시 에스 팔 같은 거 이런 거 핸드폰을 쓰실 때 케이스 안 씌우고 그냥 쓰시나요? 카톡티가 뭐 아 별로다 막 이러는데 케이스 씌우면은 없어져요. 이렇게 케이스 씌우면은 카톡티가 없어져요. 얇은 실리콘 케이스를 써도 카톡티는 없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불만을 갖고 있다는 건 전 이해가 안 돼요. 생폰으로 쓰고 다닐 거 아니면은 카톡티는 불만을 가질 필요가 없어요. 하다못해 노트 팔 같은 경우는 이게 평평하니까 케이스를 씌우면은 카메라는 안으로 들어가 버려요. 안으로 쏙 들어가 버려요. 저는 그게 좀 이해가 안 돼요. 카톡티? 안 불편해요. 케이스 씌우면은 디자인에도 티가 안 나요. 이렇게 티가 나잖아요. 카톡티가 나와도 케이스 씌워버리면은 전혀 카톡티가 없어요. 케이스 안 씌우고 다니실 거예요? 케이스 안 씌우고 다니신 분은 불편할 수가 있어요. 핸드폰을 사면은 핸드폰을 보호하기 위해서 보호 케이스를 씌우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그런데 이 카톡티가 불편하다, 카톡티가 눈에 가시다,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조금 이해가 안 돼요. 자, 평평하잖아요. 자, 여러 가지 제스처를 제가 어제 <laughs> 생각했었는데 다 잊어먹었어요. 자, 이걸 처음에 열 때도 보통 이제 엘지에서 시도한 노크 두 번 두드리는 거, 이걸 많이 시도를 하는데 아이폰은 한 번만 두드리면 돼요. 터치 한 번만 해주면은 바로 열립니다. 터치해주고 화면 쓸어 올리면은 바로 열린다는 거죠. 한 번 누르고 화면 떴을 때 바로 이렇게 화면 누르고 그냥 얼굴 한번 보여주고 바로 올리면 돼요. 이것까지 이게 불편하다면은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왜냐면 이게 불편할 수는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제가 불편했던 거는 어떻게 보면 지금 노트 팔이 뭐 홍채 인식이 되고 얼굴 인식은 아예 써보지도 않았어요. 지문 인식으로 거의 다 썼거든요. 이제 저는 안경을 쓰고 있어가지고 홍채 인식 자체가 불편해요. 얼굴을 거의 한 이 정도? 이 정도까지 올려야 되는데 얘는 그냥 터치하고 각도만 살짝 틀어져 있어도, 이 정도만 틀어져 있어도 얼굴 인식을 해요. 이 정도. 한 각이 한 요, 요 정도? 요 정도 각만 돼도 얼굴 인식합니다. 근데 홍채 인식은 한 이만큼 기울여야 되거든요. 얼굴하고 거의 정면을 볼 수 있을 정도로 기울여야 되는데 안경 쓸 사람한테는 그것도 불편해요. 근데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얼굴 인식도 굉장히 잘 된 것 같아요. 너무 잘 돼. 불편하지가 않아. 홈 버튼이 뭐 없어져가지고 불편할 것 같은데 전혀 불편하지도 않고 제가 봤을 땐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 이제 불편했던 부분이 뭐였냐면은 아직 이렇게 전체 화면을 지원하는 어플들이 아직 많지가 않기 때문에 위아래 부분이 잘리는 그런 현상이 있어서 그건 좀 불편했는데, 자, 이런 걸 보시면은 양쪽이 잘려요.
아니, 감기도 아닌데 왜 자꾸 기침을 한다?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 나오다가도 이게 지금 지원이 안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지금은 얘도 업데이트가 지금 된 상태인데 이 부분이 이 그 화면 넘기는 부분이 약간 아래에 있어서 여기 홈 버튼 부분하고 홈, 홈 부분하고 겹쳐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누르려고 해도 이 홈이 눌러져서 옆으로 이렇게 옮겨지는 그런 불편함이 있었어요. 근데 이거는 지금 업데이트가 되면서 지금 많이 패치가 된 것 같아요. 예, 어플마다 지금 약간씩 틀리긴 한데 이게 좀 많이 바뀌었어요. 원래는 이게 여기 있지 않고 약간 아래쪽에 있어가지고 거의 칠 정도로 있었는데, 그런 건 이제 어플이 개발되면서 업데이트 해주면서 많이 고쳐진 것 같아요. 이게 고쳐지니까, 이게 원래 불만사항이었는데 이게 고쳐지니까 불만사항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유튜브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찍은 영상은 이제 확대가 안 되거든요. 봅시다. 어, 프로듀서 디케이님 거 보면은 양쪽으로 잘린 부분을 이렇게 늘릴 수가 있죠.
안녕하십니까, 프로듀서 디케이입니다.
이렇게 늘렸다가 줄였다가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것도 이거를 적용시킨 유튜버들만 되지 저 같은 경우는 안 됩니다. 제 거 뭐 한번 틀어볼게요. 이런 것들 음, 광고가 무지 나오네. 이런 것도 다 잘렸어요. 지금 안 늘려져요. 양쪽으로 잘려서 나오죠. 이건 제가 조금 더 연구를 해봐야 될 부분인데, 이런 걸 딱히 시도하지 않으면은 이게 안 늘어납니다. 이게 조금 단점이에요. 단점일 수도 장점일 수도 있고, 이 주 동안 사용하면서 이게 불편하다고 느껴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아이폰 텐이 홈 버튼이 없어서 불편하다, 이런 건 느껴본 적이 없어요. 이 누구는 이제 아이폰을 깔 수도 있는데 안드로이드나 아이오에스나 가, 각각의 특징이 있긴 하지만 이번에 나온 아이폰 텐은 제가 보기엔 괜찮아요. 단점을 하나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게 어, 슬로우 모션을 찍었을 때 좀 불편한 게 있었는데, 슬로우 모션을 찍으니까 슬로우 모션을 찍으면은 실내 빛이 부족했을 때 깜빡깜빡거립니다. 이렇게 형광등 불빛보다 이제 플레임을 더 많이 집어넣으니까 깜빡거리는 건데, 요거는 제가 조금 음, 밖에서는 시도해 볼 만할 텐데 실내에서는 이렇게 깜빡거리는 부분이 좀 있다는 거, 그거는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주 정도 사용해 보면서 아이폰 텐이 불편하다 이런 건 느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처음에 가로로 동영상 봤을 때 이게 넘기는 부분은 좀 불편했는데 그거는 뭐 지금 업데이트가 다 돼버려 가지고 불만으로 되는 수는 없고, 기가 막히게 이제 점점 더 업데이트가 되어가면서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별로 M자 탈모도 눈에 뭐 가시나 그런 것도 없고 이런 거 봤을 때 보이잖아요. 근데 보통 적용되는 부분은 여기까지밖에 적용이 안 되거든요. 여기까지밖에. 전혀 눈에 거슬리거나 그러지도 않아요. 어찌 보면 여기도 기술이니까, 이렇게 이것도 기술이니까. 다른 핸드폰은 모르겠어요. 노트 팔하고 비교했을 때는 이거는 진짜 미래와의 조우가 맞습니다. 애플 대단한 것 같아요. 와, 저는 잘 쓰고 있어요. 불편하지도 않고. 이제 다만 불편하신 분들은 이거죠. 카톡티. 생폰으로 들고 다녔을 때. 생폰으로 저는 못 들고 다닐 것 같아서 케이스를 샀는데, 생폰 쓰시는 분은 카톡티가 불편하니까 뭐 이거를 카톡티 때문에 안 산다? 그건 아닌 것 같고, 또 이 아이폰 텐이 비싸잖아요. 백사십삼만 원. 육십사 기가짜리가 백사십삼만 원이면 굉장히 비싼 건데 저는 이거를 추천을 드리고 싶진 않아요. 다만 아이폰 텐을 사고 싶다는 욕심이 있으신데 홈 버튼 부재 때문에 불편할 것 같아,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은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요령만 알면은, 연습이 아니라 요령이에요. 이거는 요령만 알면은 진짜 편하게 쓸 수 있는 아이폰 텐이라는 거 굉장히 편해요. 저는 이거 만약에 아이폰을 고민 중인데 에잇을 살까 아이폰 텐을 살까 고민하신다면 아이폰 텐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노트 팔이나 갤럭시 에스 팔을 갖고 있는데 이걸로 바꾸고 싶다, 그건 조금 고민을 해봐야 돼요. 너무 비싸요. 가격이 너무 비싸요. 지금까지 아이폰 텐의 간단 리뷰를 해봤고요. 뭐 제스처 같은 거 간단하게 보여드렸고, 이게 뭐 불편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지금까지 아이폰 텐 이 주 동안 사용해보고 사용기를 한번 올려봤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